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은 저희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은 집 앞에서 놀고 있고. 안녕하세요.
아세요.
어? 어 여기 뭐야? 축복 이거 뭐야? 키위 있다. 아빠가 여기 키위 놔뒀는데 어디 있지? 아빠 여기 키위 놔뒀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키위다. 키위, 키위 안녕.
키위.
어?
좋아.
키위 좋아?
키위야, 아빠 키위 좀 먹자.
어, 도망가? 어디 도망가?
여기.
어디로 왔어?
아빠
어, 키위 여기 도망간다. 나 도망가고 싶어. <laughs> 귀엽지?
히험지.
어? 키위 배고파?
어.
배고파야지, 코아.
보자.
어? 자, 키위 밥 찾아 그러면.
키위 키위 저자.
어? 개미 말고 큰 거 찾아야 돼, 알았어? 괜찮아. 나중에 밥 주자. 공 차볼까? 차! 달려서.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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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잡아, 잡아, 잡아. 와. 야. 축복 아빠한테 공 던져봐.
없어. 알았어.
어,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잘하네. 다시. 야. 어, <laughs> 던졌다. 좋다. 야, 코아 부른다. 코아 가보자. 어? 어, 마미 갖다 줄 거야? 보자. 보자.
짜잔.
어, 갖다 줄 거야? 어, 왜? 뭐? 아, 코아 슬라이드 할 거야? 알았어, 슬라이드 해, 그러면. 자. 자.
여기 해자.
슬라이드 해. 축복아 키위 가지고 가자.
알았어.
어, 일로 와. 이거 거 이쁘다.
키위 가져가. 아, 키위가.
키위가. 어, 키위한테 가자. 코아 슬라이드 재밌어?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축복아 일로 와. 마미 준비하고 있대. 아침에 와이프가 나갈 준비하면은 저는 이렇게 아이들 보고 있어요. 재밌어, 아들? 하나, 둘, 셋. 오, 이거 누가 준 거야?
음, 아야.
아일라가 줬지. 어, 착하네.
마미, 아빠 키위.
일로 와. 어, 축복 같이 가자.
아빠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
Hurry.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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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키 어디 있어?
여기 있다.
키 여기 있어. 나 또.
왜? 키위 또 먹어.
키 좋대. 우와.
키위 또 때?
카멜레온이 기분이 좋으면 색깔이 저렇게 예쁘게 돼요. 보세요.
어디 갔노?
아, 키위 더 많아.
엄마 안 가. 색깔 예쁘죠? 카멜레온입니다. 보통 때는 집에 있고 가끔씩 이렇게 자연과 함께. 잡았다! 잡았다! 놓쳤다! 다시 하나, 둘, 셋, 잡아! 와, 놓쳤다. 아빠한테 잡았다. 아빠 잡았다. 예 해야지. 예. 축복이 최고. 축복 최고.
아빠 최고.
어, 하나, 둘, 셋. 아, 아깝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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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으아!
아, 간다.
<laughs> 야, 키위 뭐 하는가 보자. 키위 어디 있어? 키위 잘 있나? 키위 안녕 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키위. 키위 안녕.
키위 영화.
뭐 해, 키위? 키위 잘 있어? 어? 이 실로폰 소리는 이행복 소리인데 행복이가 피아노 연주하고 있는 거네. 우와, 행복이 잘하네. 해봐. 오, 이거 소리 잘하네. 해봐봐, 해봐봐. 코아, 학교 정의 해봐. 학교 정의 땡땡땡 땡 어서 모이자.
도전, 도전, 땡땡땡.
아빠한테 던져, 알았어? 아빠 여기 있을게. 야, 축복이 잘한다. 나, 나. 야, 축복이 잘한다. 어? 스파이더맨이네. 스파이더맨 점프해봐. 우와. 할까요? 키위.
아, 키위 여기 놔둘까?
아니,
너 키위 뭐 찾아?
여기 놔두면 안 돼. 여기 놔두면은 키위, 키위는 축복아 나무를 좋아하는 카멜레온이야.
응.
그러면 나무에 놔두면 좋을까? 바닥에 놔두면 좋을까?
봐라.
바닥에 놔두면은 나무가 아닌데. 나무에, 나무에 놔두면은 나무를 좋아한다니까? 나무에 놔두면 좋을까?
아비 이거 만나무.
그거는 나무가 아니라 풀.
푸?
어.
이거 나무.
큰 거, 큰 게 저기 나무야. 알았지? 하이파이. 하이파이.
어미. 아우.
하이파이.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아빠, 이거 make video 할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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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